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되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아멘. 요나가 이제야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다시스로 가는 배에서 그 배 밑바닥에서 잠을 자고 있던 요나가 이제는 그 배 밑바닥이 아니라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먼저 주목해 봐야 할 이 요나의 기도의 본문 가운데 요나가 어디에 서 있는지를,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를 발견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됩니다. 요나는 지금 물고기 뱃속에 들어있는데 물고기 뱃속에 있다는 것보다 더 중요한 사실이 이 물고기가 저 밑바닥까지 내려가는 물고기라는 것입니다. 그 물고기가 정말 저 밑에 바다 밑에까지 들어가는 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오늘 그 요나가 자기가 기도하는 자리에 대한 말을 고백하면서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져졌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이렇게 고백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이 새벽 기도의 자리에 나왔는데 기도가 어떤 것인지 아십니까? 기도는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높은 곳으로 향하는 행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가 정말 기도가 되려면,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기도가 되려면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이 있는데 낮은 곳으로 가는 겁니다. 낮은 곳에서 저 높은 곳, 가장 높은 곳까지 우리를 연결하는 그것이 기도입니다. 오늘 요나는 그것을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응답하는 기도를 드리고 싶습니까? 그러면 더 낮은 곳으로 내려가십시오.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도 그렇게 낮은 곳에서 기도했던 시절이 있습니다. 그 기도가 진짜 기도입니다. 우리가 아직도 그 밑바닥까지 내려가지 않은 상태에서는 기도하는데 그 기도가 별로 그렇게 감흥이 없고 응답이 안 되는 경우를 많이 봐요. 그런데 우리가 정말 그 밑바닥까지 내려갔을 때 드렸던 그 기도는 응답이 안 돼도 감사하고 그 기도하는 것 자체가 은혜였던 때를 기억할 것입니다. 성전에서 두 사람이 기도했어요. 예수님께서 두 사람을 기억하고 이 두 사람의 이야기를 하면서 어떠한 기도가 응답되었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한 사람은 바리새인의 기도한 자리에 있었고 한 사람은 세리였는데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나는 기도할 자격이 없다라고 생각하면서 기도했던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내가 의롭고 하나님 앞에 떳떳하고 자랑스럽고 그러한 마음으로 기도했던 그 기도와 나는 정말 죄인입니다. 주님 앞에 설 자격이 없습니다. 라고 생각하며 기도했던 두 사람의 기도 가운데 주님이 받으셨다고 했던 그 기도는 이 세리의 기도였습니다.
우리가 낮은 곳에서 기도할 때, 상한 심령으로 기도할 때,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그 기도 들으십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 기도해야 될 자리에 나와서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이 있다면 그 마음입니다. 낮은 곳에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낮은 곳에 가는 게 쉽지 않습니다. 낮은 자리로 가는 게, 계단을 하나만 내려가는 게 그렇게 고통스러워요. 흔히들 그렇게 얘기합니다. 계단 오르는 게 어렵다고 이야기해요. 우리 인생에 이 계단을 오르다가 계단을 내리는 게 인생이더라고요. 그런데 그 계단 하나 올라갈 때 그 계단 하나 올라가려고 잠을 안 자요. 밥을 안 먹고. 그리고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해요. 그렇게 아둥바둥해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한 계단 올라가는 게 그렇게 어려운데, 정말 어려운 거는 올라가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 내려오는 거예요. 내 마음 낮아지는 거, 내 자존심 낮춰지는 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꼭 필요한 게 뭐냐면 그 계단을 내려오는 거예요. 계단을 내려와서 가장 낮은 곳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내려갈 수 있는 가장 낮은 곳에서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꼭 경험하시길 원합니다. 오늘 요나는 하나님께 거역하다가 그 은혜를 경험해요. 그래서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는데 요나는 이 물고기 뱃속에서의 그 요나의 기도가 오늘 요나서 2장 본문인데 이 요나의 기도는 기적입니다. 왜냐하면 죽은 자가 지금 기도하는 거예요. 요나는 죽은 인생이었어요. 풍랑 만나서 죽었고 물에 빠져서 죽었고 물고기가 삼켜서 죽었는데 그곳에서 지금 기도하는 거예요. 기적이죠. 그런데 그 요나가 기도하는 그 죽음의 자리에서의 그 기도, 그것이 정말 요나를 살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렇게 살아있는 것도 은혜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을 수 있는 것이 진짜 은혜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려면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죽어야 돼요. 근데 그 죽는 것이, 그 십자가를 경험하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내가 죽는다는 것을 믿는 믿음이 진짜 큰 믿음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건데, 내가 죄 사함을 받는 것도 믿음으로 되는 거잖아요. 그죠? 내가 아직도 죄인인데 내가 보니까 나한테 선한 것이 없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선하다고 여겨주시는 겁니다. 누구에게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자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칭의하시는 거예요. 너 이제 의롭다. 이거 대단한 믿음 아닙니까? 내가 이렇게 부족한데 그게 믿어지는 거예요. 내가 의로워졌다라는 게. 그런데 그 의로워졌다라는 그 믿음이 되어지려면 꼭 필요한 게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는 게 믿어져야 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는 게 믿어지면 이제는 이 계단을 내려가는 게 어렵지 않게 될 것입니다. 요나는 그 경험을 물고기가 삼켜서야 경험했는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로서 그것을 경험할 수 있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십자가가 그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제 요나가 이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는데 그 기도의 핵심이 뭐냐면 요나가 지금 그 가장 낮은 곳에서 성전을 바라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나 살려만 주세요 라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날 살려만 주시면 내가 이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로 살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배에 대한 마음이 언제 열렸냐면 그 가장 낮은 자리, 물고기 뱃속에서 열린 거예요. 요나가 사실은 선지자였습니다. 선지자였는데 이 요나서 전체를 통해서 요나가 가장 선지자다운 모습을 보이는 때가 오늘 이 2장이에요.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는 요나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실지라도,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날지라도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요나의 모습입니다. 주의 성전을 향하는 그 마음이 오늘 주일을 준비하는 이 새벽기도, 주일 새벽기도 가운데 오늘 그 요나의 심령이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요나가 이제 또 고백을 하는데 구원이 어디에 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지금 물고기 뱃속에 있는 사람이 뭘 생각하겠어요? 나는 죽었구나입니다. 그런데 내가 그 물고기 뱃속에 있는데 죽은 자 가운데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지금 살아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요나가 이제 붙잡을 수 있는 하나의 실낱 같은 소망은 내가 이 물고기 뱃속에서 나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셔야지만 내가 여기서 나갈 수 있다. 그 결론으로 도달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우리 인생 가운데도요, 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있었던 경험 같은 경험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모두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실제로 그 물고기 뱃속과 같은 경험을 경험했을 때 우리가 드린 기도가 있어요. 우리 어떤 기도를 드렸냐면, 하나님, 나를 여기서 꺼내만 주시면, 이 물고기 뱃속에서 꺼내만 주시면 이제 내 인생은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를 이 물고기 뱃속에서 꺼내만 주시면 내 재산 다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를 이 물고기 뱃속에서 꺼내만 주시면 내 아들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고백을 해봤을 거예요. 제가 물어보지 않았지만 우리가 다 물고기 뱃속을 경험했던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그 물고기 뱃속에서 드렸던 그 서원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는가입니다. 우리가 그걸 기억하는 오늘 축복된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때 그 서원을 했던 것을 갚는 것이 마치 내가 돈 꿨다가 갚을 때 사람의 마음이 바뀌거든요. 이 돈 끌 때는 좋은데 돈 갚으려면 그 돈이 굉장히 커 보여요. 그런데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갚는 것이 그런 마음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갚는 것은요, 내가 빚쟁이에게 빚 갚는 마음이면 그것이 서원을 갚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서원을 갚는 것은 그 서원을 갚는 것 자체가 나를 살리는 것이에요. 그것이 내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길이에요. 그것이 여호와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나를 인도하시는 경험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서원하는 것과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갚는 것이 어떠한 거냐면 사실은 내가 진짜 사는 길이에요. 내가 그 서원을 갚는 게 정말 내 사는 목적이에요. 내가 그 뱃속과 물고기 뱃속과 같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에서 드렸던 그 기도가 하나님께 가장 진실한 기도였고 내 인생의 모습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었고 그리고 그때 했던 그 서원을 갚는 것이 내 인생의 가장 바람직한 모습이에요. 그 다른 것이 헛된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 하나님께 드렸던 그 서원, 저도 제가 하나님께 만나서 하나님 만나고 내 삶을 드렸던 서원, 그때 모습이 너무나 생생해요. 그때 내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고백했는지 지금 되돌아보니까 그때 그 모습처럼 하나님 사랑한 적이 없고 그때 내가 서원했던 그것이 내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목적이라는 것이 지금 이제 깨닫게 돼요. 여러분이가 뱃속에서 드렸던 그 기도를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갚는 것을 빚 갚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아니하고 정말 기쁨으로 그것을 위해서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이 요나를 살리셔요. 그래서 물고기의 명령에서 요나를 토해내라. 그래서 이제 물고기 뱃속에서 나오는 요나가 됩니다. 한번 죽었다 산 거지요. 그런데 우리가 요나서를 보면 알지만 요나가 새로운 출발을 해서 그 삶이 별로 바뀌지 않아요. 그래서 요나서 끝나고 나서 그 질문하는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져야 할 것 같아요. 이제 네가 그렇게 화를 내고 네가 그렇게 이해하지 못하는 그 일들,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믿음으로 바라보고 그 하나님과 동행해야 할지를, 어떻게 새롭게 출발해야 할지를 오늘 결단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자리가 예배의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 물고기 뱃속에서 드렸던 이 요나의 기도, 이 요나의 예배가 가장 아름다운 예배였어요.
정말 그 죽음의 자리 가장 밑바닥에서 드렸던 그 기도. 그리고 이제 물고기에서 나와서는 이제 내가 월요일부터 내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 거랑 동일한 겁니다. 이제 우리가 그 예배드리는 자리에서 하나님께 고백했던, 물고기 뱃속에서 서원했던 하나님 나를 한 번만 살려주세요, 하나님 이것만 응답해 주세요 라고 간절히 기도했던 그 기도들, 이제 기쁨으로 갚아 나가는 새로운 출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축복합니다. 그 은혜가 우리의 인생을 정말 가장 복되게 인도하고 내 인생의 목적과 의미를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는 자리가 되게 할 것이라 믿습니다. 이제 다시 다시스로 가지 말고 니느웨로 가야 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물고기 뱃속에서와 같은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가 그때 하나님께 드렸던 그 기도의 자리로 다시 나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 서원했던 그 서원, 그 서원을 다시 한번 붙잡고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여 달라고 함께 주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요나의 기도, 하나님 물고기 뱃속에서 드렸던 그 요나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우리가 그 동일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 드렸던 그 기도의 자리로 돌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드렸던 그 기도를 내가 오늘 다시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내 인생을 주님 앞에 온전히 드리기를 원하고 내 인생이 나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염려하지 아니하고 살기를 원합니다. 온전히 주님께 다 맡겨진 삶, 주님이 책임지고 주님이 이끌어 주실 것이라 믿고 주님이 공급해 주시고 주님이 살려주시고 나를 꺼내 주실 것이라 믿고 기도했던 그 기도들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그 기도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높은 곳으로 주님을 향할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이 되게 해주시고 믿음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그곳에서 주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 정말 주의 영광을 보고 주님과 동행했던, 주님을 만났던 그 놀라운 축복의 시간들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 자리에서 기도했던 그 기도가 오늘 이 자리에 다시 한번 기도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기도로 주님 앞에 나가길 원하는 주님 함께 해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했던 그 자리에서 기도를 우리가 드렸던 기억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그 자리에서 하나님 나를 살려만 주시면, 이 문제를 해결만 해주시면 하나님께 약속했던 그 기도들을 다시 기억하게 하신 것 감사하고, 하나님 그 기억을, 그 기도를 기억하며 주님 앞에 기쁨으로 그 기도를, 그 서원을 갚는 자로 우리를 세워주시옵소서. 주님 그렇게 살기를 원하옵고 그것이 우리가 정말 진정 의미 있는 삶으로, 정말 가장 행복한 삶으로 인도하는 것이라 믿고 기도하겠습니다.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한 번 더 기도할 때 나를 더 낮은 곳으로 인도하소서, 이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아직도 내 마음이 그 계단 하나 내려가는 것이 그렇게 어려워서 주님 앞에 온전히 무릎 꿇지 못하는 모습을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를 더 낮은 곳에 무릎 꿇게 하시고 그곳에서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오늘 시간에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내가 그 믿음의 계단을 내려가기를 원합니다. 더 낮은 곳에서 세리와 같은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직도 나의 의와 나의 공로와 나의 하나님 선한 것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했던 나의 모습을 회개하오니 하나님, 이제는 내가 더 낮은 곳에서 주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 나는 자격 없고 하나님, 나는 주님 앞에 주의 이름을 부를 만한 자격도 없는 자임을 고백하며 기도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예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계단을 오르는 것만을 생각하며 살아왔던 인생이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 계단을 내려가 가장 낮은 곳에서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의 은혜를 구하는 세리와 같은 기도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더 낮춰주시고 그곳에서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의 얼굴을 볼 수 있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 그러한 예배자로 살기를 원하옵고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